천구백육십육 년 충남 금산의 한 가정에서 넷째 딸로 태어난 이명희는 다섯 살 되던 해 가족들 곁을 떠나 미국 중부의 한 중산층 가정으로 입양됐다. 명희 외에도 두 명의 한국 여자아이들을 더 입양했던 양부모는 명희에게 켈리라는 이름을 주었고 켈리가 된 명희는 명랑한 성격에 여행을 좋아하는 소녀로 자랐다. 결혼을 하고 나서야 남편 권유로 한국의 가족을 찾기 시작한 켈리 씨. 마침내 작년에야 한국 가족의 소식을 듣게 됐는데 언 삼십육 년 만의 일이었다. 그리고 다시 일 년이 흐른 이천팔 년 칠월 십칠일. 한국을 방문하는 켈리 씨를 마중 나온 가족들.
케이이.
혹시 알아보지 못할까 봐 이름을 크게 적어왔다. 항공기가 막 도착했음을 알려주는 전광판. 가족들은 초조해진다.
육십오 번 비행기 미국에서 캐나다 가가지고 캐나다에서 한국으로, 한국 캐나다 토론토에서 한국으로 오는 예, 공항 그
미국에서 캐나다를 들러오는 여정, 삼십칠 년 세월만큼이나 먼 길이다. 그동안 어떻게 기다렸을까? 더 이상은 조금도 기다리지 못할 것 같다. 승객들이 하나 둘 나오기 시작한다.
어? 레드?
아니요? 글쎄, 아닌가 보다. 아니야.
그동안 사진을 주고받았지만 잘 모르겠다.
그래서 이제 실물 실제를 안 봐가지고 사진으로 봐서는 이제 그대로 저기 하면 될 것도 같은데 가슴이 막, 막 두근두근 <laughs> 뛰고 막 설레가지고 초조하니 막 그러네요. 그냥. 그래서 약을 먹고 이렇게 잘못했는가 봐. 긴장돼가지고 두근두근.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큰언니 화순 씨에게 명희 씨는 마치 딸 같은 동생이다. 비행기가 도착한 지 사십 분이 지났다. 출구가 열리고 승객들이 나올 때마다 놀라는 명자 씨.
아니야.
언니들과 남동생과 조카까지 넷이나 나왔지만 정말 못 알아보는 건 아닌지 자신이 없어진다. 갑자기 환성을 지르더니 달려가는 큰언니. 마침내 명희 씨가 왔다.
고생 많았어, 명희 미안해.
침착한 명희 씨.
너무 똑같아요. 너무 똑같아.
어찌 못 알아볼 수가 있었겠는가.
어, 말로 표현할 수 없어.
그제야 한쪽에 서 있던 제부가 눈에 들어온다.
어, hello, 반가워요. 어.
머나먼 처가까지 따라온 애처가다.
맥스?
아이들도 뒤늦게 보인다.
애기들 많이 컸네. 어, 애기 많이 컸어.
처음 보는 이모지만 낯가림을 안 하는 시실리아.
너무 보고 싶었다고.
Good to meet you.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한국말을 좀 배웠어요?
더 이상의 한국어는 무리.
Believe we've had your pictures up on the wall for months now. Everybody's
매일 사진을 보면서 한국 가족들의 얼굴을 익혔기에 금세 알아볼 수 있었고 말은 안 통해도 어색하지 않은 것 같다.
알아보죠.
아, 형제가 이제 닮았잖아.
Very, very similar with the 명수, the another sister. Very, very similar.
Oh, my face?
응.
Yes, yes.
얼굴이.
I noticed that on the pictures that we look, looked a lot alike. So,
예, 사진에서 보니까 정말 닮았더라고요.
yeah. <laughs>
아.
특히 많이 닮은 둘째 언니 얘기다.
She, where is she?
아, 그 어디 있어요?
The Myung-soo?
명숙은 어디 있어요?
아.
어, 밤에 일을 하기 때문에
Yeah, he work, she works in night, so waiting there.
기다리고 있어요. 가면은, 어, 가면은 바로, 바로 나오죠.
어른들이 그 자리에 선 채 계속 이야기를 나누는 동안 아이의 한켠에 자리를 잡고 앉은 남매.
<laughs> 너무 멋있어.
Oh, handsome. <laughs> Pictures hanging up on our wall with the names and the dates.
여섯 살 맥스와 벌써 숙녀티가 나는 시실리아.
여기서 있을 게 아니라? 응.
한참 만에야 자리를 뜨는데 보름간 머물 예정으로 온 명희신의 짐이 꽤 많다.
Queen Broadcasting Service. It's going to be filming.
그러나 삼십칠 년간의 회포를 풀기에 보름은 결코 긴 시간이 아닐 것이다.
꿈만 같아.
Yeah, it's uh,
꿈 같아. 이게 이렇게 현실로 이루어지니
yeah, dream come true and it look like dream.
꿈꾸는 것 같아.
통역 없이는 알아듣지 못하니 그야말로 꿈속처럼 답답하지만 서로의 체온만은 분명히 느낄 수 있다.
It feels like a dream.
어머니가 계신 고향집은 충남 금산, 일단 대전까지 공항버스로 이동한다.
손가락이 부러졌다고?
예, 이렇게.
It's broken.
어.
Never got went to the
See, lots going on here.
아니, 걔한테 물린 거 기억나?
hospital.
글쎄 걔한테 물렸다고는 그때 해가지고 막 그렇게 약 발라주고 한 것 같아.
Oh, she remembers you.
아, 그래, 맞아, 맞아, 맞아.
We were living in just a small part, like a room,
And then I have a master's in psychology.
예, 그 집,
right?
Yeah, so I, I take all that.
예, 이렇게 그 집에 작은 방 같은 데에서
So she writes the story and then
음,
사셨어요?
I
우리 조그마한 방에 살고.
아, 예.
plug all this other stuff in.
응,
기억하신대요.
Yeah, I remember it's a courtyard.
기억하네. 어, 어,
예, 막 큰
Yeah.
어, 조그마한 방에서.
마당 있고.
어, 맞아, 맞아, 맞아.
Yeah.
어, 맞아. <laughs> 응, 이쁘게 자라줘서 고맙고.
And she's so, you grew up so beautifully.
<laughs>
버스에 타자마자 기억의 조각들을 맞춰본다.
Myung Ja something for me?
Yeah.
Uh, can you ask her um, uh, what memories, does she have memories of uh, Kelly? We know Hwasun does, but is are, are her memories strong?
아, 혹시
많이 싸웠어, 나랑.
um, you used to fight with her a lot.
<laughs>
Physically?
Um,
동생이 내가 미국을 가면 돈 많이 벌어다가 집도 사주고 차도 사고 그럴 텐데 이 차를 사면은 다 태워준, 나만 안 태워줄게.
네.
언니라고 나 했어. 너만 안 태워줄 거야. <laughs>
Normal.
아주 정상적인 거.
다섯 살 위의 언니와 맞설 만큼 야무졌었다.
그리고 말로도 했지만 음, 자꾸 <laughs> 머리 머리 잡고도 싸우기도 하고.
Uh, physical,
You guys used to grab hairs.
grabbing hairs.
<laughs> I don't remember that.
어, 기억이 안 날 거야.
기억이 아예 안 난다는데.
이제 나는 그래도 기억이 내가 많이 나는 게 너 아버지가 지금 누워 계시지만 아버지가 굉장히 이뻐했어.
아, 네.
막내딸 이제 그 위에라서 바로 위에.
네. Um, you're because you were the younger of the girls, like she was just above you.
막내딸이라 아버지 사랑을 독차지했던 명희 씨. 그런데 너무 어렸기 때문에 구체적인 기억이 잘 안 나는 것 같다.
His face like is just like you.
어른들끼리 얘기하는 동안 있는 듯 없는 듯 조용한 맥스.
지금 몇 살이야?
How old are you, Max? 여섯 살이요.
여섯 살.
네.
어, 근데 우리 손녀딸하고 동갑이네.
Wow.
어.
손자 같은 조카가 사랑스럽기만 한가 보다. 목을 길게 뺀 브래드 씨, 아내 어린 시절 얘기에 관심이 많다.
어.
겨우 정신을 차린 화순 씨가 어머니께 전화를 드린다.
Back in the day, but because it was so hard to
어, 명숙이하고 너무 비슷해. 이렇게 그리고 우리 식구 입 모양 있잖아.
the family was talking about like sending someone to America so at least one children can like get good food, good education, good
그 입 모양이 너무 닮은 거야. 어, <laughs> 어, 하여튼 돌틀리고 아이들 닮았어.
And whenever
그 시간
긴장되지.
거동이 불편해 마중을 못 나가고 전화만 기다리던 어머니.
엄마를 보니 봤더라면서. 아, 그리고 오니까 양내 명숙이 같아. 응. 어, 날씬하니? 응. 응. 어, 지금 타고 오는 거야? 음. 아이고, 하나도 안 썼는데 안 난대요. 그리고 이제 여기 둘째 딸 내가 다 닮았다 했잖아요. 하고 똑같으대요. 뭐 이게 상호 만나서 이렇게 본 사람처럼 그렇다네요. 참, 아이고 감사해라. <laughs> 아이고 감사해라.
무사히 도착했다는 말을 들으니 그제야 마음이 놓인다. 삼십칠 년 만에 막내딸이 돌아오니 잔치도 이런 잔치가 없는데 어머니는 새삼 눈시울을 적신다. 음식을 하다 나온 며느리가 어머니 기색을 살핀다.
얼른 해 이제.
어, 빨리야 가서 음식? 어, 알았어.
그동안 막내딸 노릇까지 했던 며느리였다.
오늘 안 오신다 그랬잖아요.
안 올라가더니 안 되네요.
눈물을 보일 자격도 없다며 속으로만 눈물을 삼켰던 어머니였다. 한편 명희 씨네가 탄 공항버스가 대전에 도착했다. 마중을 나온 형부, 브래드 씨에게는 손이 똥서다.
처제야, 처제. 아, <laughs> 처제. 많이 닮았지, 여보? 어. <laughs>
무지하게 고생했다고 전해주세요.
Oh, you you
셋째 언니 명자 씨의 남편, 명희 씨에게는 형부다.
Long time. Just long. It was long.
thirty-six years.
Oh, it's like a long time. Like, oh, I get it.
thirty-six years. Yeah.
Yeah.
오래 걸렸다. 여섯 시간
Yeah.
곧이어 둘째 언니네 식구들도 도착했다. 일 때문에 공항에 못 나갔던 명숙 씨.
바로 밑집 동생하고 지금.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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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mind me of me.
유전자 검사가 필요 없을 만큼 닮았다.
형하고 꼭 닮았네. 어? 저 형하고 아주 그냥 거의 반박이야.
아니, 저기 엄마가 닮았다잖아.
이제 서둘러 어머니가 기다리시는 금산으로 가야 한다.